유산소 운동은 우리의 건강에 많은 이점을 줄 수 있는데요. 심폐지구력을 향상시키고 체중 감량과 근력을 증가시키며 심리적으로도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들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유산소 운동을 수행하면서 건강한 생활을 유지하고 있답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11가지 유산소 운동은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 건강에 도움이 되는데 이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산소 운동은 인체 내에서 산소를 사용하는 운동으로 심혈관, 호흡기, 근육, 혈액순환이 개선되는 것이 특징입니다. 다양한 유산소 운동이 있지만 11가지 유산소 운동인 달리기, 걷기, 수영, 자전거 타기, 스쿼트, 에어로빅, 조깅, 춤추기, 태권도, 테니스, 농구는 모두 건강을 위한 운동으로 좋습니다. 이 운동들은 심혈관 건강을 증진시키고 체지방을 감량시켜주며 관절을 강화시키고 근육량을 늘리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유산소 운동은 심리적인 면에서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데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우울감을 개선시키는 데 탁월한 효과를 발휘합니다. 따라서 유산소 운동은 건강한 생활을 유지하고 싶은 모든 사람들에게 필수적인 운동 방식으로 추천됩니다. 이제 각 운동의 특징과 효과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쉬운 목차. 1. 건강한 심혈관 시스템. 유산소 운동은 심혈관 시스템을 강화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매일 꾸준한 유산소 운동은 심장 건강을 개선하고 혈관을 강화시키며 고혈압과 심장병의 위험을 낮출 수 있습니다. 2. 체중 감량. 유산소 운동은 체중 감량에 효과적입니다. 심한 유산소 운동은 지방을 태우고 대사를 촉진시켜 효과적으로 체지방을 감소시킵니다. 꾸준한 운동으로 건강한 체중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3. 면역력 향상. 일정량의 유산소 운동은 면역력을 향상시킵니다. 운동은 체내 염증을 줄이고 면역체계를 활성화시켜 감기와 같은 질병에 대항하는 능력을 높여줍니다. 4. 스트레스 완화. 유산소 운동은 스트레스를 완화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운동은 스트레스 호르몬을 감소시키고 쾌적한 신체 상태를 유지합니다.
정기적인 운동은 우울증과 불안 증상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5. 개선된 수면. 유산소 운동은 수면 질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운동은 체온을 조절하고 체내 활동을 확대시켜 수면의 깊이와 품질을 개선시킵니다. 정기적인 운동은 수면 부진과 불면증을 완화시킵니다. 6. 감정 조절. 유산소 운동은 감정을 조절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운동은 행복 호르몬인 세로토닌과 엔도르핀 분비를 촉진시켜 긍정적인 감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7. 노화 지연. 유산소 운동은 노화를 지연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정기적인 운동은 셀 수 있는 단백질을 증가시키고 산소 공급을 촉진시켜 세포 손상을 줄일 수 있습니다. 8. 근력 강화. 유산소 운동은 근력을 강화하는 데도 효과적입니다. 다양한 운동은 근육을 활성화시키고 섬유 효능을 높여 모든 근육 그룹을 강화시킵니다. 9. 뇌 기능 개선. 유산소 운동은 뇌 기능을 개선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운동은 혈류를 촉진시키고 뇌 내 산소 및 영양소 공급을 증가시켜 인지 역량을 향상시킵니다. 10. 뼈 강화. 유산소 운동은 뼈 강화에도 도움을 줍니다. 운동은 뼈 밀도를 증가시키고 골다공증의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11. 질병 예방. 유산소 운동은 다양한 질병을 예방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심장질환, 당뇨병, 신장질환 및 일부 종양과 같은 질병의 발병 위험을 낮출 수 있습니다.